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신세대 문화정보지로 거리에 무가지로 배포되는 신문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스트리트 페이퍼입니다.
I'm free. I'm free.
역사 문제입니다. 왕보다 강력한 왕권 행사를 한 조선 제이십육 대 고종의 아버지는 누구일까요? 정답은 흥선 대원군입니다. 인문학 문제입니다. 이데아론을 제창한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는 누구일까요? 정답은 플라톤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빈곤한 노년층을 가리키는 신조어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실버푸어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이월 탄생한 최초의 복제 포유류인 복제양 둘리는 유전공학 기술 중 어느 기법을 이용한 것일까요? 정답은 핵치환 기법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경기에서 한 명의 선수가 한 경기에서 삼 득점을 하는 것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해트트릭입니다.
I, I love, love you.
정치 문제입니다. 중국이 주도하는 세계 평화를 뜻하는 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팍스 시니카입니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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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Now you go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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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But it is
경제 문제입니다. 외국인을 포함하여 국내에서 거주하는 모든 사람이 생산하는 부가가치의 총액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국내 총생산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외모 지상주의, 외모 차별주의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룩이즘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우리나라가 최초로 출전한 월드컵 대회 감독은 누구일까요?
정답은 김용식입니다. 문화 문제입니다. 거문고, 가야금, 첼로의 줄을 모두 합치면 몇 줄일까요? 정답은 스물두 줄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명과 후금 사이에서 광해군이 실시한 외교 정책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중립 외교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유럽 첨단기술연구 공동체계획으로 미국이 제창한 전략방위 구상에 대한 유럽 제국의 독자적인 기술 개발을 목표로 프랑스가 제창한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유레카 계획입니다.
I I love love you. I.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피파 A매치에 백 회 이상 출전한 선수들의 그룹을 일컫는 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센츄리 클럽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구매자에게 최하의 가능한 선에서 결정되었다는 인상을 주기 위해 제품 가격을 만원, 삼십만 원으로 하지 않고 구천구백구십, 이십구만 구천 원으로 하는 가격 결정 방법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아드 프리싱입니다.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주세요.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